닫힌 구간 영부터 십이에서 정의된 두 함수 에프엑스는 코사인 육분의 파이 x고요. 지엑스는 마이너스 삼 코사인 육분의 파이 x 빼기 일이 있다. 곡선 y는 에프엑스와 직선 y는 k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알파 일, 알파 이라고 할 때, 아, 그 차이가 팔이 된대요. 자, 곡선 y는 지엑스와 y는 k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베타 일, 베타 이라고 할 때, 자, 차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첫 번째요. 자, 이 에프엑스하고 y는 k가 만나는 두 근의 차이가 팔이 되는 거죠. 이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사인 그래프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원래 코사인의 주기가 이 파이인데 이를 x의 계수인 육분의 파이로 나누면 그 십이가 되죠. 주기가 십이. 영부터 십이까지니까 한 주기가 되겠네요. 또는 그냥 영부터 시작하는 거는요, 십이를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. 십이 대입하면은 육분의 십이니까 이가 되죠. 그러니까 이 파이니까, 자, 코사인 이 파이 이게 한 바퀴 돌아간 거죠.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코사인이 자, 일부터 시작해서 한 주기 이렇게 된 거예요. 여기가 십이가 되는 겁니다. 요거 하고요. y는 k, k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, 자, 만나는 두 근이 있겠죠. 이렇게. 여기 알파 일, 알파 이, 알파 일, 알파 이인데 요 차이가 팔이래요. 그럼 이거 대칭성 있죠. 가운데 대칭이기 때문에 자, 알파 일과 알파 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 대칭 가운데가 십이의 절반이 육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길이가 팔이기 때문에 절반의 길이는 사가 되겠죠. 육에서 사를 빼면은 이, 육에 사를 더하면 십. 그래서 알파 일은 이, 알파 이는 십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를 대입을 하면은 K값 구할 수가 있겠죠. 이 대입해 보면 육분의 이 파이니까 약분하면 삼분의 파이, 코사인 삼분의 파이 값 이분의 일입니다. 그래서 K 값이, 이 값이 이분의 일 이렇게 구해져요. 자, 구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곡선 y는 지엑스와 y는 k가 만나는 두 점 x좌표를, 그러니까 요 그래프하고 또 k가 이분의 일이죠. y는 이분의 일 그래프의 교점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그래프도 한번 그려볼까요? 자, 코사인인데 이것도 육분의 파이 x는 똑같죠? 그러니까 이것도 만약에 한 주기의 그림이 그려질 거고요. 코사인인데 마이너스를 곱했기 때문에 자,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이렇게 움직이고요. 빼기 일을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부터 이까지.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. 한 주기. 자, 십이 가운데가 또 육이 되겠죠. 자, k 값이 이분의 일입니다. 그래서 y는, y는 k를 그려보면 이분의 일인 거. 교점이 두 개 나오죠. 두 개가 베타 일, 베타 이가 되겠습니다.
이 두 근의 차이를 구하면 돼요. 이분의 일 되는 거 식을 풀어보면 이분의 일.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플러스 일 되니까 이분의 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죠. 그래서 코사인의 육분의 파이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가장 작은 게 백이십 도, 즉 삼분의 이 파이입니다. 처음으로 나오는 게 삼분의 이 파이 값이 육분의 파이 x가 같아야 되니까 파이 사라지고 육 곱하면은 x 값은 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요 베타 일 제일 작은 게 사가 되고요. 대칭성이 있다 그랬죠? 육에 사 빼면 이니까 이만큼 더해주면 여기는 팔이 돼. 그래서 요거와 베타 일과 베타 이 값이 사와 팔이 되고 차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차이를 구하면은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